레이지 드라이브는 뭐지? 손나락 먼저 해볼까? 아, 씨발. 아, 형 데리고 왔나? 와, 뭐고 저거 무적기였구나. 어쩐지 뭐 안 박히더라. 아, 형 데리고 왔나 보다, 씨. 형 데리고오기 있나? 빵! 이겨라! 으따! 형 데리고 왔나봐. 아까 걘데. 아씨, 형 데리고 왔나 본데, 진짜? 와, 동생으로 바꿨나 보다. 가드 됐을걸? 아, 병력장. 아, 형 데리고 왔나봐. 갑자기 스킬 잘 쓰잖아. 아! 레이지 드라이브인가 뭐야, 저게. 씨발, 형 데리고 오기 있냐?